아, 오늘이 우리 주식회사 에스씨엘 창립 사십팔 주년, 그리고 상록수 나눔재단 십칠 주년, 우린 칠 주년 사단법인, 토탈 합하면 칠십이 년입니다. 아, 칠십이 년의 세월을 우리가 사십팔 년에 함께 끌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바쁘신데도, 어, 이 자리를 빌려주신 우리 이임재 총장님, 또 윤옥현 총장님, 이렇게 갑자기 와주셔서 자리가 꽉 차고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또, 어, 이 행사를 위해서 전국에 있는 우리 영업법인의 법인장들, 우리 사원들, 중국법인의 직원, 임직원들 여러분에게도, 어, 함께 창립 행사를 할 수 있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아, 상록수 나눔재단 십칠 주년을 아, 중심으로 해서 하는, 아, 회의입니다. 아, 십칠 주년을 우리가 여러분과 되돌아봤죠. 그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상록수 장학재단이 십칠 년 전의 창립의 의미와 또 앞으로의 미래의 비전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잠깐 가질까 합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칠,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 일일 날, 아, 열다섯 살의 나이로, 어, 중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에, 에, 공장에 취직을 하러, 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아, 서울에 올라오기 전날, 아, 우리 어머니는 밤새도록 통곡을 하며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아, 제가, 아, 고등학교 시험 일주일을 남겨두고, 어, 서울을 올라, 올라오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어, 시험 치는 일주일을 남겨두고, 어, 저희 아버지가 저에게 부탁을 해서 서울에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얘기였어요. 왜, 왜 그러냐 했더니, 제가 고등학교를 가면은 제 동생 네 명이서 중학교를 못 보내니까 네가 너는 중학을 졸업했으니 서울에 올라가서 친척집 할아버지 회사에 가서 공장에 가서 기술을 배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버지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지금 시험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가고 안 가고는 아, 시험을 치르고 나서 하면 어떻겠냐 하니까, 아니다, 아니다. 네가 시험에 합격되고 올라가면 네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더 아프겠느냐. 이러니 그냥 올라갈 것 같으면 그냥 올라가라. 그런 저는 며칠을 생각해 봤지만 우리 형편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저는 장남으로서 아버지 어머니의 삶을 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아버지, 제가 서울 올라가서 공장에 가서 기술을 배워서, 어, 제가, 어, 열심히 일을 해서 사업가가 되겠습니다 하고 아버지가 주신 돈, 땅돈 오백 원을 가지고 상경을 했습니다.
상-, 상경하기 전날은 우-, 우리 어머니는 거의 통곡에 가까운 소리로 밤새도록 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아침에는 어머니 눈이 뚱뚱 부어서 저를 안는 보고 통곡에 가까이 울고 어린 저도 울고 같이 울었습니다. 정말 어머니를 떠난다는 게 너무 힘들었지만, 아, 떠나야 되는 그런 운명이어서 칠십칠 년도, 칠십일 년도, 어, 서울로 오게 되었고, 저는 그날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저 한을, 저 가난의 한을 벗게 해달라고. 제가 올라가서 기술을 배워서 사업가가 되어서 많은 돈을 벌어서 아버지의, 저 어머니의 한 맺힌 저 가난을 씻어달라고 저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아, 저처럼 등록금이 없어서 학업을 포기해야 되는 그 학생들을 위해서, 어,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걔들에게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사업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육 년 동안을 직장 생활을 했는데, 아, 직장 생활 육 년이 되었을 때쯤 친척 제 할아버지가 후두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래서 그 떠나고 나서 그 회사가 다른 데로 인계되면서, 어, 사-, 할아버지 친척인 사람들은 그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만둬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는데, 우리 회사에 물건을 가져가는 한 사장님이 저를 불러서 갔더니 나보고 사업을 한번 해볼 수 없겠느냐, 사업을 한번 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말씀은 고마우나 저는 아시다시피 나이도 어리고 또, 어, 공부도 많이 못했고 기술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돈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한번 도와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꿈이 사업가였는데, 아, 이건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기회라 생각하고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일 년, 이 년 동안은 잘 되는 듯이 잘 나가는 듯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이 일어나죠. 계엄이 선포되고 온 나라가 곧 전쟁이라도 일어날 듯한 그런, 어, 시끄러운 상황이 되고, 팔십 년도에는 설상가상으로 유류파동이 아주 크게 일어나서 큰 기업들이 물가는 치솟고 원자재비는 치솟고 일은 없고 이렇게 해서 많이 도산하는 과정에 저도 거기에 들어가서 기업을 하는 과정에 일, 일거리가 없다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회사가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스물, 이십삼 세의 그 청년이 감당하기에는 어려운 세상의 쓴맛을 혹독히 치르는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렇게 에, 겪었는데 에, 심지어 그때 제가 아, 결혼하고는 그 뒤에 상황이 결혼하고는 아이를 하나 낳고 또 둘째 아이가 만석이 된 제 아내는 구 개월이 됐는데도 공장 직원의 열다섯 명의 직원의 밥을 해줘야 되는데 콩나물값이, 콩나물값이 없어서 발을 동동 굴리는 그 아내를 쳐다보는 사람의 심정은 어떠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포기하지 않고, 어, 열심히 하니까 아, 박무기라는 사람이 와서 저를 불렀습니다. 전화로 갔더니 에, 동원탄좌의 그 구매과장이 내 친구인데 내가 소개시켜 줄 테니까 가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쓰레빠바람으로 그냥 쫓아가가지고 소개를 받고 했는데 그게 웬일입니까? 대한민국에 유리파동이 일어나서 견뎌내야 해야, 견뎌낼 수 있는 회사는 바로 탄광회사였습니다. 연탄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는 최고의 호황을 누리고 있는 회사였습니다. 저는 그 회사를 소개를 받아가지고 졸지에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어서 그 많은 빚을 청산하고 다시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팔십육 년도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년에 올림픽을 우리가 하면서 그 승승장구하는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과 더불어 아주 멋지게 회사가 성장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저에게는 좋았지만 천구백구십이 년 무엇이 들어왔나 하면 우리나라에 노사분규가 들어왔습니다. 이백만 호 주택 건설과 함께 노동자들에게 오는 그 노사분규, 민주노총의 그 어떤 그 노사분규로 인해서 기업들이 줄줄이 도산하는 그런 경험을, 아픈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 역시 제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우리, 우리 회사에 납품하는 회사들이 줄줄이 문을 닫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받아놓은 어음들이 전부 부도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음을 받아서 제 어음으로 다 할인을 싸게 해서 이렇게 지불을 했는데 그것이 전부 부도를 올리게 됩니다. 구십이 년도에 오억이 넘는 아, 금액이 저에게 부도로 다가왔고, 아, 회사의 구십 퍼센트가 다섯 개 회사가 부도가 한 해에 다 났습니다. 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십일월 이십일 날 이억 오천만 원을 막아야 되는데 저에게는 호주머니에 단돈 십만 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오 년 동안 쌓아올고 밤새워 일하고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성장한 기업은 하루아침에 십오 년 동안 굽는 탑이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이 돈을 얼마를, 어, 잃었다면은, 사업을 투자를 잘못했다면은 일을 하면서 이자를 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부도가 난다는 것은 돌아가는 어음도 막아야 되지만 일감이 하나도 없어지는 겁니다. 아예 일감이 딱 없어지는 겁니다. 이게 일은 없고 부채는 몇 억을 갚아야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상상도 못하는 상황이 전개되어서 저는 먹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 어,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눈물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저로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었고, 아, 이십 일 날 이억 오천만 원이 부도가 나는데 이십, 십구 일 날 저녁에 저는 잠을 못 자고 하나님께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를 한 번만 살려주세요. 딱 한 번만 저에게 더 기회를 주신다면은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백억이 넘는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저의 꿈을 이루겠습니다. 저를 한 번만 딱 살려주시면 안 됩니까? 하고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방법이 없지만 마지막은 부도나니까 은행에 쫓아갔습니다. 제가 은행을 안 쫓아가 봤겠습니까? 다 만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서 사정을 해봤겠습니까? 금액이 너무 많고 담보도 없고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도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저는 아침에 일찍 가서 지점장님을 만났습니다. 지점장님 무릎을 꿇고, 저 나이 서른일곱입니다. 저 한번 살려주십시오. 저 한번 살려주시면 반드시 제가 성공해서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지점장님이 눈을 감고 한참 생각하시더니 제 손을 잡으면서, 그래, 이사장은 젊고 앞으로 큰 사업가가 될 거요. 내가 오늘 부도를 막아줄 테니 그렇게 알고 꼭 그 부도를, 그 어음을 대출한 것을 갚아야 합니다. 만약에 이사장이 갚지 못하면 제가 옷을 벗어야 합니다. 하는 그런 절대면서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러면서 울면서 감사하고 밖에 나와서 혼자 팔짝팔짝 뛰면서 하나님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얘기하면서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것도 현실이 변한 것은 없습니다. 부도가 나서 대출을 받아서 이자를 주고 부도는 면했지만 부채는 그대로 있는 것이었습니다. 일감도 하나도 없는 것도 똑같고요. 아무것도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은 없었습니다. 벌판에, 큰 벌판에 그 추운 날씨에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황홀함인데도 저는 그래도 부도가 면했으니까 살아갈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에, 부도나기 전부터, 어, 저하고 절친하게 지냈던 일본에서 우리, 그 우리 회사의 기계를 팔았던 가와구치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와구치상에게 제가, 아, 얘기를 했죠. 제가, 아, 자동차 부품을 이렇게 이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를 일본에 가서 좀 찾아줘서 그 제품을 한국 가져와서 팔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아, 좀 나한테 달라고 하니까 가와구치가 아, 좋다. 내가 해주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를 받아서 일본 동경을 가서 가와구치하고 그 회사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미팅을 하고, 어, 했는데 한국 사람을 좀 잘 못 믿지 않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상담을 하려면은 엘씨를 오픈을 해라. 그러면 상담을 하겠다는 그런 태도였습니다. 저는 좀 기분도 안 좋았지만 지금 겨를이 없어서 돌아와서 저는 바로 엘씨 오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회사 일본에서 깜짝 놀라면서 젊은 사람이 아주 깜짝 놀라면서, 어, 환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의 오지아이의 에이전트를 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장은 일도 없고 십오 년 동안 했던 공장은 스톱하고 기계를 다 매각해서 다 정리하고 다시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판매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판매업을 하고 나서 오 년 만에 그 많은 부채를 다 청산할 수 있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오 년이면은 이천, 아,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은 우리나라가 부도나는 아이엠에프가 닥치는 해였습니다. 이제 간신히 빛을 갖고 살려고 하는데 아이엠에프가 온 것입니다. 나라가 부도가 난 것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줄도산하고 많은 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 무너지는 현실에서 저는 위기를 기회로 만든 여세를 몰아서, 어, 저하고 똑같은 업종에 오십 년 된 회사가, 아, 부도가 나는, 났습니다. 그래서 저 그 회사를, 아, 인수하게 됩니다. 그것은 그 회사 부도남으로 해서 그 회사 직원이 우리 회사에 취직을 하기 위해서 한 분이 왔습니다. 그분이 자기 회사의 현실을 이야기해주고 제가 그날 저녁에 따라가가지고 그날 저녁에 기계를 몇 대를 인수하고 그렇게 해서 저는 점점 점점 해서 그 회사를 많은 부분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에 많은 현대모비스나 만도나 이런 거래처에 우리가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정회화라는 그 이사님이 저를 이끌고 그 공장을 인수할 수 있도록 리더를 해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부터 우리나라 경기가 이제 살아나면서 승승장구하는 그런, 어, 기회를 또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상록수 장학재단을 설-, 설립하게 됩니다. 백사억 원을 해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에게 의논을 했지만 저한테 그 백억이라는 돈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전 재산을 다 낸다고 얘기했을 때 아무도, 어, 저를 찬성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십억만 해봐라, 삼십억만 해라, 백억은 무리다. 그렇게 해서 다 말렸고 부모 형제도 다 말렸습니다. 그러나 딱 한 사람, 제 아내는 저를 믿고 동조해 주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원하던 그 재단을 마음을 먹었으면은 망설이지 말고 하라고 얘기해 주셔서 이천팔 년에 상록수 나눔재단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약 육십억의 장학금을 지불할 수 있었고, 또 에스씨엘에서 아, 지금까지 약 사십억, 사십억을, 사십오억 정도를 아, 우리 회사에서 아, 지원을 하게 되어서 태국에 학교를 짓고 또 캄보디아의 헤브론 병원을 심장병, 심, 심장병 어린이 돕기 운동에 그 재단의 이사로 참여해서 그를 돕고, 또 캄보, 아, 또 라오스에, 에, 라오스에 지금 학교를 짓고 이렇게, 에, 있습니다. 그것이, 에, 라오스에 지금 우리가 회사에서 약 이억 팔천만 원 정도를, 아, 후원하게, 에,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전 세계에도, 어, 우리가, 아, 기부하고 또 국립암센터, 서울대학병원 이렇게 해서 많은 병원과 또, 어, 취약한 어린이 유아, 유아암센터 아, 등등 해서 많은, 어, 기부를 해서 회사에서 많은 기부를 했고, 또 우리 장학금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삼천 명이 넘는 학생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팔 년에, 아, 십 년이 더 지난 이천십팔 년에 장학재단도 장학재단이지만 인구가 고령화되고 노인이 많아지는 이 시대에 우리 어머니의 삶을 비교해 보니까 우리 어머니의 삶은 제대로 드시지도 못하고 입어보지도 못하고 그, 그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그런 현실 앞에서 저 노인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어, 연구를 하다가 사단법인 우림 일만을 만들어서 삼백 명의 회원을, 어, 가입시켰습니다. 거기에는 절반 정도가 우리 임직원이 가입이 되어 있고, 우리 협력사, 아, 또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제 지인들이 많이 동참해 주셔서 지금 연 일억 원을, 어, 기부를 받아서, 아, 우리 회사에서 오 년째 하고 있는 효도 선물 생선을 팔십 세 넘은 분들에게 김천에 지금 작년하고 올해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 할머니의 표정과 그 기쁨은 이루 말을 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감사하고, 어, 그리고, 어, 우리 아들보다 낫다. 어, 그리고 복 받으세요. 어, 늘 그렇게 저한테 얘기해서, 할머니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우리 뒤에서 삼백 명이 할머니를 위해서 후원하신 분들이에요. 저한테 그렇게 다, 아, 하시면 제가, 아, 미안해요. 제가 전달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렇게, 에, 지금 우림 일만까지, 에, 여기까지 해왔는데, 여러분, 사회에서는 저에게 많은 사람들이 자수성가했다고 얘기하고 한때는 저도 자수성가했다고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살아온 삶이 자수성가입니까? 구십이 년도 박한수 지점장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저 에스씨엘이 있겠습니까? 박한수 지점장님이 저를 옷을 벗을 각오로 도와주셨는데 가와구치상을 만나지 않았다면 제가 그 돈을 갚을 수 있었겠습니까? 또 정유하 이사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오늘의 에스씨엘이 오늘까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겠습니까?
반찬값이 없을 정도로 그런 고생을 하면서도 재단을 같이 협력하고 도와주신 제 아내가 없었다면 오늘 십사 주년에, 십칠 주년에 장학재단이 설립이 되었겠습니까? 우리 우림 일만에 삼백 명이 후원 안 했더라면 한 명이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들을 믿고 도와주신 우리 고객사 여러분, 또 한결같이 식구 같은 협력사 여러분, 그분들의 협조가 없었다면 우리 에스씨엘이 있었겠습니까? 그보다 오늘의 주인공이신 우리 에스씨엘의 임직원이 계시지 않았다면 여기를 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 어려운 여건이 오늘 시간상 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지옥과 천당 얼마나 많이 올라내렸습니까? 저는 전국에 여덟 개 법인을 세우고 중국에 세 개의 법인을 만들고 한국의 공장을 네 개를 짓는 그야말로 비행기를 천삼백 번을 탈 정도로 뛰어다녔습니다. 네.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한 것은 없습니다. 그저 자식도 낳아만 놓고 키우지 못했습니다. 회사도 설립만 해놓고 설립자만 됐지 제가 키우지 못했습니다. 그 뒤에 지금 여러분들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 해오신 우리 전우 같은 동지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오늘 이 에스씨엘과 나눔재단을 설립하고 만들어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설립자일 뿐이지 그 무엇도 해드린 게 없습니다. 우리 임직원들 보면 앞만 보고 왔습니다. 아이들도 대공원 하나 못 이루고 옆을 돌아볼 시간도 없이 왔습니다. 왜냐하면 지옥과 천국을 계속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에스씨엘 임직원 여러분, 존경하는 내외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저도 회사에 대한 우리 임직원의 소중함을 깨닫고 우리 가족을 깨닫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우리 여러분 임직원의 덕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재단을 십팔 년까지 끌어올 수 있었던 것은 존경하는 우리 이사님들, 강사님들이 이끌어주신 덕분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창립 사십 주년 때 장수기업에서 명품기업을 만들자고 얘기했습니다. 그 명품기업이 그냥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오 년, 육 년 동안 매출도 늘고 부채도 줄고 모든 것이 데이터상으로 좋아졌지만 성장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직원들의 수준이었습니다. 그 말이 무슨 얘기였습니까? 시키기만 했다는 거죠. 지시만 했다는 거죠. 그 사람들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지 못했던 것이 제 자신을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품이 오십 주년까지 가야 되는데 가지 못하는 것은 단 한 가지 방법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대표이사가 명품이 되어야 회사가 명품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여러분 앞에 감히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여러분에게 인정받는 대표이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한 가지 기쁜 소식을 전하며 가름할까 합니다. 아, 사십팔 년 동안 해오는 동안 십이 년 전에 제 회사가 영광스럽게 동탑 산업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오늘 십이 년이 지났는데 내일 모레 이십삼 일 날 금탑 산업훈장을 받게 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 또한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저는 회사를, 저는 창업, 그냥 창업만 하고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싸워주신 여러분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인정받는 대표이사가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말을, 기념사를 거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